자, 안녕하세요. 키워드 정의 읽어드립니다. 자, 마스터 데이터. 중요한 토픽이죠. 마스터 데이터. 자주 변하지 않고 자료 처리에 기본 자료로 제공되는 자료의 집합으로 여러 시스템에서 공통적으로 사용되는 정보입니다. 기업 활동의 근간이 되는 핵심 항목들로 이루어진 기준 정보, 정적인 정보입니다. 특징으로는 동일성, 고정성, 수명주기. 동일성, 고정성, 수명주기. MDM, Master Data Management. 기업 운영의 근간이 되는 마스터 데이터. 고정돼 있고 동일하고 공통적 기본 자료죠. 마스터 데이터를 앱과 분리해서 일관성 있게 통합 관리하는 기법입니다. 통합 관리하는 시스템이라도 할 수 있고 통합 관리하는 활동, 마스터 데이터를 통합 관리하는 기법, 방법. 필요성은 마스터 데이터를 표준화하고 유지보수비를 절감, 그리고 정보를 공유하고 신뢰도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자, 구성도 이 그림 가져갑니다. 기존의 legacy 시스템에서 ERP, CRM, SCM, SRM, PRM 같은 legacy 시스템에서 EAI를 통해서 ESB라고도 해도 되죠. 이거를 통해서 MDM repository에 마스터 데이터를 저장합니다. 요거를 MRM, 데이터 체계를 관리하고 프로세스 관리, workflow를 관리를 합니다. 구성 요소로는 repository, 데이터 체계 관리, MRM, 프로세스 관리, workflow, EAI, Enterprise Application Integration. 자, 구축 절차는 MDM 원칙을 수립하고 거버넌스를 정의하고 데이터를 표준화하고 MDM 시스템을 구축하고 연계 및 운영합니다. 자, ISO 2만 IT 서비스 관리 체계 구축에 필요한 요건들을 명확히 정의하고 있는 국제 규격입니다. IT 서비스의 객관적인 평가, 서비스 중심의 프로세스를 제공하고 있는 국제 표준이죠. 프로세스는 서통회 관리라고 우리 외우죠. 서통회 관리, 서비스 제공 프로세스, 통제 프로세스, 해결 프로세스, 관계 프로세스, release 프로세스. 자, 서통회 관리, 서비스 제공, 통제, 해결, 관계, release 프로세스. 인증 절차, 사신문 예본 인사로 외우죠. 사전 질의, 신청 및 심사팀 배정, 문서 심사, 예비 심사 옵션, 본심사, 인증, 사후심사 이렇게 갑니다. ITAM, IT Asset Management, IT 자산의 범주를 정하고 효율적인 통합 운영 관리를 통해 비용 절감, 위험 관리, ROI 향상, 그리고 물리적 자산부터 IT 서비스와 같은 무형 자산까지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시스템입니다. IT 자산, 유무형 자산을 통합해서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시스템. 주요 기능에는 자비리생, 자산 관리, 비용 관리, 리스크 관리, 생명주기 관리가 있습니다. Bimodal IT. 기업에서 제품 및 서비스의 급격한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서로 다른 두 가지 정보기술, 두 가지 IT 전략을 동시에 운영하는 병행 전략 모델입니다. 필요성으로는 기존과 신규 IT를 공존시키고 신속하고 민첩한 변화가 필요하고 변화에도 안정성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모드 1, 안전성 전략, 안정성이 더 중요하네요. 안정성, 정확성 및 가용성을 강조합니다. 신속성 전략, 민첩 및 속도를 강조합니다. 그래서 이 그림으로 이렇게 가져갑니다. 안전성과 효율성이 우선순위가 높을 때 모델 1, base model, 유연성과 신속성이 우선순위가 높을 때 모드 2, base model 1으로 가져갑니다. 두 가지 모두 중요시 가교 전략을 펼칠 수 있죠. 여기가 change, 변화, 여기가 거버넌스, 이렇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TOC, Theory of Concentration Rate. <laughs> 자, 기업이 목표를 달성하는 데 방해가 되는 제약 조건을 찾아서 해결하는 과정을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수행하는 문제 해결 솔루션입니다. 못하는 것, 안 되는 것을 찾아서 그것을 해결해서 기업의 역량과 성능과를 향상시키는 방법. 그래서 극복 방법은 DBR, Drum per Rope, DBR, 그리고 TOC, Thinking Process, 그리고 Critical Chain, Throughput Accounting. 자, 여기에 대한 그림은 모범 답안에 아주 잘 그려진 답안, 그림이 있으니까 그걸 꼭 찾아서 확인하십시오.
IT 투자 분석, IT 투자 성과를 객관적, 논리적으로 측정하고 투자에 대한 의사결정을 지원하기 위한 측정, 평가 방법입니다. 분석 지표로 4개 가져갈 수 있습니다. 다 알아야 됩니다. NPV, 순현재 가치, ROI, 투자 수익률, PP, Payback period 하는 회수기간, IRR, 내부 수익률, 많이 쓰는 단어죠. 그래서 평가 모델에는 비용, TCO, Total Cost of Ownership, 유용 효과로는 ROI, NPV, IRR, PP. 자, 무용 효과로는 BSC, ITBSC, SMA, 그리고 IO, Information Orientation도 있네요. 자, IO, 리스크에는 TEI, Total Economic Impact. 자, 우선순위에는 IE, Information Economy, AIE, Advanced IE. 자, XBRL, 이게 Extensible Business Reporting Language. 자, 기업 정보에 표준화된 태그를 적용해서 공식, 교환, 분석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개발된 국제 표준 비즈니스 언어입니다. 구성 요소는 다 영어로 되어 있는데요. 이게 자, XBRL Specification, XBRL Taxonomy, XBRL Instance Document, 이게 사례 문서네요. XSL Style Sheet. 자, 적용 분야로는 일감 결제, 그래서 일반 보고서, 감독기관 제출용, 결산 용도, 재무 분야까지. 자, COSO, Committee of Sponsoring Organization. 그래서 조직의 재무, 운영, compliance에 관계된 내부 통제의 효과성을 보장하는 framework입니다. 내부 통제의 효과성을 보장하는 framework. 종류에는 COSO Internal Control Framework, COSO ERM Framework가 있습니다. 구성 요소에서는 통제 환경, 위험 평가, 통제 활동, 정보 및 의사소통, 모니터링. 자, COSO Internal Control Framework. 국제적으로 검증된 강력하면서 효과적인 내부 통제 시스템 구축 방법론입니다. 요소에는 Control Environment, Risk Assessment, Control Activity, Information과 커뮤니케이션, 그리고 모니터링, 이렇게 다섯 가지 요소 있습니다.
COSO ERM Framework, Enterprise Risk Management라고 하네요. ERM은 Enterprise Risk Management. 내부 통제 시스템과 위험 관리 및 모니터링 프로세스를 종합적으로 연결하여 통합적으로 관리하는 시스템, framework를 이야기합니다. 8가지 요소가 있는데 내부 환경, 목표 수립, 사건 식별, 리스크 평가, 리스크 대응, 통제 활동, 정부와 의사소통, 모니터링. 다음, IT compliance, 기업의 투명성을 강화하고 리스크 관리를 위해 정부와 관련 기관의 제시안이나 각종 규제 및 법안을 만족할 수 있도록 IT 관점에서 시스템을 정비하는 의무 활동입니다. 규제 및 법안을 만족할 수 있도록 IT 관점에서 시스템을 정비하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활동. 그래서 그림, 여기 외부 규정과 내부 실태가 입력으로 들어가서 이게 BI를 통해서 영향성을 분석하죠. 그리고 업무 규정과 프로세스를 정비합니다. 이걸 BPM. 자, 그리고 IT 거버넌스, COBIT이나 COSO를 활용하고 데이터 품질 관리, DQM, 보안 관리 강화, 그리고 위험 관리 강화, BCP로 대응을 하고 이것을 모니터링 하고 평가하는 체계를 가져갑니다. 이게 내부 통제죠. 그래서 이거의 목표, 결과는 기업 경영 투명성을 확보하고 경쟁력을 강화합니다. 자, 대기 행렬 이론, queuing theory, 고객과 서비스의 관계를 확률 이론을 적용하여 모델을 작성하고 고객의 요청에 대응할 수 있는 적정한 경제적 규모를 결정하고자 하는 의사행렬 기법입니다. 고객과 서비스의 관계를 확률 이론을 이용해서 적정한 경제적 규모를 결정하는 의사결정 기법. 서비스를 받기 위해 대기하면서 발생하는 줄을 대기행렬, queuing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 대기행렬의 특성과 현상을 수학적으로 분석하는 기법입니다. 요소가 있는데 요소는 대상 고객, 도착 분포, 서비스 시간 분포, 서비스 시설, 서비스 정책 이렇게 있고요. 개념도는 이렇게 그리면 됩니다. 고객이 도착해서 대기행렬이 있고 서비스 제공자가 있고 서비스를 받아서 이탈하는 대기행렬 시스템. 유형에는 단일 경로, 단일 단계. 식당의 배식구가 하나인 거죠. 쭈루룩 들어가서 쭈루룩 나오는 단일 단계 다수 경로. 하나의 배식구에서 여러 단계로 구성하는 것. 그리고 다수 경로, 단일 단계. 다수의 배식구에서 똑같은 물건이 나오는 거죠. 다수 경로, 다수 단계. 다수의 배식구에서 여러 가지 음식이 나오는 거. 이렇게 있습니다.
자, ECM, Enterprise Content Management. 자, 기업 내부에서 발생하는 데이터, 문서, 이메일 등 모든 콘텐츠를 단일 플랫폼과 저장소를 이용하여 통합 생성 관리하는 기술, 솔루션입니다. 모든 콘텐츠를 단일 플랫폼과 저장소를 이용해서 통합 생성 관리하는 기술. 조직 내의 업무 처리에 관한 콘텐츠나 문서를 보관하고 전달하고 관리에 이용하는 기술입니다. 자, 유형에는 기업 문서 관리, EDM, 웹 콘텐츠 관리, WCM, 디지털 자산 관리, DAM 있습니다. 기능에는 콘텐츠 관리, 표준화와 검색을 하겠죠. 그리고 프로세스 통합, 연계와 생명주기를 하고 보안성, 권한 관리와 이력 관리를 합니다. Growth hacking, 정확한 데이터 분석을 통해 상품과 서비스 개선 사항을 계속 점검하고 반영해서 사업의 성장을 견인하는 마케팅 방법이자 경영 철학입니다. 데이터 분석을 통해 계속 성장하자는 마케팅 방법, 경영 철학. 사이클에는 분석, analysis, 생각, 아이디어, 우선순위 결정, 그리고 테스트. 분석 기법으로는 funnel analysis, A/B test, SWOT analysis 각 다 중요합니다. 뒤에 다 나오겠죠? 자, ALM, Application Life Cycle Management, 소프트웨어 개발의 전체 주기, 즉 요구사항 수집에서부터 모델링, 개발, 형상관리, 테스트, 프로젝트 관리까지 이어지는 소프트웨어의 전 과정을 체계적으로 통합하고 시각화 관리하는 방법입니다. 소프트웨어 개발 전 과정을 체계적으로 통합, 시각화, 관리하는 방법. 구성 요소에서는 요구관리, 요구사항 관리, 그리고 모니터링. 프로세스로는 이슈 관리, 개발 환경, 소스 관리 시스템, build, 테스트, 자동화 시스템. 자, FAW, Force at Work. 경영 또는 사업 환경의 변화를 일으키는 요인의 영향을 분석하고 3C, 3C 분석 내용을 추가 보완하여 전략 방향성을 설정하기 위한 분석 기법 tool입니다. 3C, FAW, 4라고 해야 되나요? 3C, FAW 분석 방법. 자, 경제 동향, 정부 정책, 국제관계, 사회 문화를 분석해서 customer, competitor, company까지 3C를 분석하는 분석 방법입니다. 그래서 분석 대상에서는 경제 동향, 물가와 임금이죠. 정부 정책, 제방 정책, 규제, 환경보호 같은 것들, 그리고 사회 문화에는 유행이나 기술 변화들, 국제관계에는 환율이나 보호 정책.
자, AHP, Analytic Hierarchy Process. 그래서 중요한 문제를 계층화하여 주요 요인과 세부 요인들로 분해하고 요인들에 대한 비교를 통해 상대적 중요도, 선호도를 비율로 측정하여 정량적 결과를 도출하는 방법. 복잡한 문제를 계층화하고 분해해서 비율로 측정해서 정량적 결과를 도출하는 방법이네요. 자, 특징으로는 다수 평가 기준 존재 시 유용하고 계량화 어려운 주제에 적용이 가능하고 시간 비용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자, 분석 틀 구조에는 목표가 있고 1레벨 overall project 전체 목표, 레벨 2 criteria 분류를 하고 레벨 3 alternative 부착목들이 들어갑니다. 자, 분석 단계로는 문제 분석, 문제 정의 및 목표 설정, 계층 구조를 형성하고 비교 행렬을 작성하고 정합성을 검증합니다. 그리고 우선순위를 도출해서 대안을 선정합니다. 자, POP, Point of Production, 생산 시점 관리. 생산 활동의 여러 정보가 발생하는 시점에서 직접 실시간으로 수집하고 처리하여 감독자, 관리자에게 정보를 제공하고 필요한 생산 지시가 현장에 내려지는 시스템입니다. 실시간으로 수집해서 제어하고 보고하고 지시가 내려가는 시스템이네요. 자, 계층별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6레이어에서부터 1까지, 1레벨부터 6레벨까지. 1레벨은 당연히 소스, 기계 설비, 가공품, 작업자고, 2레벨은 인터페이스, 컨트롤러 PC, 센서, PLC, 바코드 시스템, 뭐 측정기, 뭐 이런 게 있네요. HMI 이런 게 있고, 이것이 3레벨로 top 네트워크로 올라가서 4레벨 PC와 워크스테이션, area station, real-time monitoring에서 수집되고 처리됩니다. 그리고 5단계 네트워크, backbone 네트워크를 통해서 호스트 6레벨 호스트를 통해서 데이터 DB까지. 관리 기능이 있습니다. 생산관리 기능에는 공정계획, 작업지도, 진도관리, 제품 제공관리, 원가관리에는 공수관리, 원가관리, 품질관리에는 수율관리, 검사관리, 품질관리, 설비관리에는 가동관리, 설비진단. Business Model Canvas, BMC, Business Model Canvas.
고객 비즈니스에 포함되어야 하는 9가지 핵심 사업 요소를 한 장의 캔버스, 한 장의 종이네요. 캔버스 위에 담아 고객 가치 창출 방식을 도식화한 비즈니스 모델 수립 도구입니다. 목적은 핵심 요소를 누락 방지하고 도식화하고 이해를 용이하기 위해 필요합니다. 구성 요소 9가지. 자, 파트너 네트워크에서 핵심 활동과 핵심 자원이 있습니다. 이것이 가치를 제안하고 이 가치는 고객과의 관계, 유통채널을 통해서 하고 고객 세분화합니다. 이것이 수익원으로 발생이 되고 핵심 자원과 활동에는 비용 구조가 들어갑니다. 요 그림 이렇게 가져갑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화이팅!